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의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 보일 마지막 이적, 마지막 재앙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애굽에 속한 모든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이었죠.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애굽의 이적을 보이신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마지막 이적을 앞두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할 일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할 일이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달 열흘에 10일째 되는 날에, 그러니까 이달이 이제 새해 첫날이 되는 거니까 1월 10일에 각 가정에서는 흠없고 1년 된 수컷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를 준비해 두었다가 열나흘 날 14일째 되는 날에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그러니까 문틀 전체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그 달이 이스라엘의 새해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나서 그 밤에 잡은 양이나 염소의 고기를 생으로나 삶아서 먹으면 안 되고 반드시 불에 구워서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또 쓴 나물과 함께 다 먹어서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야 하고 혹 남으면 불살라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 8절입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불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남겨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남기면 안 되기 때문에 출애굽기 12장 4절에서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하라 라고 하신 것이고, 너무 많을 것 같으면 이웃들끼리 해갖고 한 마리만 잡아라 라고 하신 겁니다. 또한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지팡이를 잡은 채로 아침이 오기 전에 급히 먹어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1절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그날을 유월절이라고 하시는 것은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두루 다니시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들을 치실 것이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른 집은 그 피를 보고 그냥 넘어가사 애굽 온 땅에 임하는 재앙을 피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날이 넘어가다, 넘을 유, 넘을 월 해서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영어로는 The Lord's Passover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넘어가신 날이라는 의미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날을 하나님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지키라고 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 14절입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아는 유월절의 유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지금까지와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일들을 준비하고 또 실행하라고 하시는 걸까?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확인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애굽 온 땅을 두루 다니며 모든 처음 난 것을 치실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문틀에 피를 바른 집은 그냥 넘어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한다 했죠. 그런데 그렇다는 것은 만약 피를 바르지 않으면 그 집이 이스라엘 백성의 집이라 해도 그 집에 있는 처음 난 것도 치신다는 말입니다. 또한 반대로 그 집이 이스라엘 사람의 집이 아니라 애굽 사람의 집이라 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의 집이라 해도 그 문틀에 피가 발라져 있다면 넘어가신다는 의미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애굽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둘 다 죽어야 하는 존재인 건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누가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이 모든 이적을 행하시는 목적이 뭐라고 했었죠? 온 천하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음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줄 아는 것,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 마지막 재앙에서 살아나겠습니까? 문틀에 피를 바른 사람이겠죠. 그러면 누가 문틀에 피를 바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줄 믿는 사람, 그렇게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할 겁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문틀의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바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의 구별을 보여주는 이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사람의 구별을 보여주는 이적인 겁니다. 또한 그래서 문틀에 피를 바르고 그 안에서 어린 양이나 염소의 고기를 먹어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것도 흠없는 것을 잡아서 먹으라고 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께 드릴 양이나 염소니까 흠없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유월절에 관한 말씀을 잘 읽어보면 그날 잡는 양이나 염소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기 위한 겁니다. 보통 가축을 키우는 사람들이 가축을 잡아 먹어야 한다면 어떤 걸 먹겠습니까? 흠 없는 걸 골라서 먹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흠이 있는 걸 고르고 골라서 먹습니다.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뭐 사과를 농사 짓는다, 고구마를 농사 짓는다 그러면 온전한 거, 예쁜 거, 상품 가치가 높은 건 절대 안 먹습니다. 그건 팔죠. 망가진 거, 파지라고 하는 것만 골라서 먹습니다. 거래 용도로 사용할 수 없는 걸 잡는 게 보통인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그런 집에서도 흠이 없는 걸 골라서 잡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우리나라 같으면 사위가 오면 <laughs> 닭을 잡죠. 그러면 이 사람들도 언제 그렇게 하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으로 손님을 대접하거나 또 집안에 큰 경사가 있어서 손님들이 많이 왔을 때, 그러니까 뭔가 축하하고 경사가 있을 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좋은 것을 먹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식의 식사를 하게 하시는 걸까요? 바로 그 밤을 기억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틀에 피를 바르고 그냥 집에 있을 겁니다. 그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엄청난 일이 그날 일어났죠. 그 일이 무엇입니까? 죽었어야 하는 그들이 죽지 않고 산 겁니다. 아무 일도 없지 않았습니다. 죽었어야 했는데 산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자면 그걸 인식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죽은 적이 없고 죽었다가 살아난 적이 없거든요. 변화를 전혀 조금도 느끼지 못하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감격하지도 않을 것이고, 감격하지 않으니 잔치도 할 이유가 없을 것이고, 그런 게 없으니 기억할 만한 무언가가 없으니 감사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밤에 잔치에나 먹을 흠없는 어린 양을 먹으며 기억해라 그러는 겁니다. 엄청나게 기쁜 일이 있을 때나 먹는, 음식을 배불리 풍성히 먹으며 그날이 너희들이 죽었어야 했는데 살아난 기쁨과 감격과 감사의 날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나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될 아무런 자격이 없었으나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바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시고 유월절을 기념하라 하신 것이고 이것이 유월절에 담긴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종교 의례를 제정하신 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것을 놀라운가를 가르치는 방법으로, 배우는 방법으로, 기억하는 방법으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흠없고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을 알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기뻐하며 만족하며 감격함으로 감사함으로 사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유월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기도하겠습니다.